네, 좋아요. 콜라겐 피부 미용에 효과 있나요? 어제 족발을 먹었는데 족발집 벽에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피부 미용에 좋은 콜라겐 이렇게 써 있는데 쭉 읽어봤어요. 쭉 읽어봤는데 그냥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써놨더라고요. 거기서 얘기하는 논리는 그거예요. 콜라겐이라고 이제 고분자 단백질이 있는데, 길게 생긴 고분자 단백질이 있는데 이것들이 진피층과 연골, 관절 같은 데 많아요. 그래서 이 콜라겐이 많이 함유된 족발을 먹게 되면 피부가 탄탄해지고 그리고 주름이 없어지고 노화가 예방이 되고 관절이나 힘줄이 건강해진다. 그래서 관절염도 예방할 수 있다 써놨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우선 콜라겐의 고분자 단백질인 건 맞아요. 커요. 길게 생겼고 커서, 근데 너무 커서 우리 장에서 흡수가 잘 안 돼요. 소화도 잘 안 되고. 그래서 이게 관절이나 연골까지 가지도 않을 뿐더러 바른다 그래서 피부로 흡수도 잘 안 되겠죠. 장에서도 흡수가 잘 안 되니까. 대신 보습 효과는 좀 있어요. 근데 이제 가성비가 떨어지죠. 글리세린 같이 좀 싸고 보습력 더 좋은 애들도 있는데 굳이 이거를 보습제로 쓸 필요는 없고요. 이거를 진피 구성 요소이기 때문에 발라야 된다? 이거는 흡수가 잘 안 되기 때문에, 그 얘기한 대로 너무 커서 안 되기 때문에 효과도 없고요. 그러면은 이게 단백질이면 이걸 구성하고 있는 아미노산들이 우리 몸의 영양소로 쓸 수 있지 않냐라고 할 수 있는데 맞죠. 단백질을 구성하는 이런 아미노산들은 우리 몸의 생합성의 재료로 쓰여요. 전구체로 쓰이기 때문에 특히 필요하고요. 특히 우리 몸에서 자체적으로 합성이 안 되는 아미노산 같은 경우에는 필수 아미노산이라 그래서 따로 정해놨어요. 이건 어느 정도 먹어야 된다 라고 정해놓은 게 이제 류신이나 라이신, 메티오닌 같은 애들이 있는데, 이런 콜라겐을 구성하는 단백질은 대부분 거기 못 들어가요. 글라이신, 프롤린, 알라닌 같은 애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영양적으로도 좋지도 않고요. 그리고 너무 커서 흡수도 잘 안 되고요. 그런 식품들에 있는 거, 곰탕에도 콜라겐 있겠죠. 연고를 끓인 거니까 곰탕이나 이제 족발, 또 동물 피부 같은 데 많으니까 닭 껍질, 생선 껍질 같은 데 있는 것들을 조리해서 식품으로 먹는다? 흡수 잘 안 될 거예요. 물론 이런 콜라겐들을 흡수를 더 잘 시키기 위해서 인위적으로 쪼개서 만든 영양제들이 있어요. 그런 영양제들은 실제로 우리 몸에 있는 이런 콜라겐들을 합성하는 걸 촉진시켰다라는 데이터를 뽑아내는 사례도 있는데 아직까지는 의견이 많고요. 그런 영양제가 아닌 이상 식품으로 먹는다라고 했을 때는 그 흡수율에 의심을 많이들 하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는 확실히 흡수율이 떨어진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이렇게 인위적으로 쪼개놓은 영양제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효과 있다 없다는 아직 얘기를 많이 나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근데 족발처럼 식품에 있는 건 확실히 효과 없는 거고요. 그래서 콜라겐 같은 경우로 피부 미용을 한다. 글쎄요, 저는 반대 쪽이에요. 일단은 콜라겐은 보통 영양제가 아닌 이상 먹는 식품으로 먹는 건데 그렇게 영양학적으로 좋은 식품도 아니고요. 흡수도 잘 안 되고요. 그래서 우리 피부에 효과가 이렇게 있나? 라고 했을 때는 효과 없다고 얘기할 수 있고요. 물론 요즘 나오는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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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갠 콜라겐 영양제는 효과 있다라고 하는데 글쎄요, 제가 한번 봐야 할 것 같은데 효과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콜라겐 흡수율에 따라 다르다. 그래서 같은 콜라겐이어도 사람마다 흡수율에 따라 다른 거기 때문에 식품에 있는 건 흡수 잘 안 된다. 흡수 잘 되는 영양제가 있다면 그거는 그 영양제의 스펙을 봐야 된다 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